특정 단어가 머릿속에 맴도는 이유. 외부 조작의 충격적인 증거. 현대 사회에서는 우리가 종종 특정 단어나 생각이 강제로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혼란스러워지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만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 이러한 현상은 외부 조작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성가신 경험의 이면에 숨겨진 심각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특정 단어와 생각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경위. 사람이 자주 마주치는 특정 단어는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머릿속에 맴돌곤 합니다. 이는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비웃음, 조롱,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이 담긴 말들이 지속적으로 내뱉어진다면 이는 피해자의 심리적 상태에 상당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목격되는 이러한 현상은 다음과 같은 요소로 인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뉴스의 영향. 특정 사건이 크게 보도되거나 유행하는 경우 연관된 단어가 자연스럽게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주변의 괴롭힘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고의적인 공격이 있을 경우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단어가 생기게 됩니다. 죽어, 망해버려 또는 각종 욕설은 해당 상황에서 인지되며 이는 피해자의 일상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조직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러한 행동은 곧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가 아닌 주변인들이 아닌 적으로 쉽게 조종되는 경우 그들은 누구인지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는 단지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적인 문제로 우리가 모두 연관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가해자층의 확대. 현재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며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 공원, 학교, 심지어 해외에서도 경험됩니다. 조종되는 가해자, 피해자가 아닌 주변인들이 무의식적으로 조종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